진리이만나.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전파함. 성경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상반절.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구원이 오늘 이 집에 이르렀습니다. 사도행전 십일 장 십사 절. 그가 그대와 그대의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그대에게 말해줄 것입니다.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. 그들이 말하였다. 주 예수님을 믿으십시오. 그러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 식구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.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은 가정의 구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. 여러분은 단지 개인적인 구원만 돌아보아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이 이것을 진실로 믿고 기대한다면 여러분의 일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이것은 전적으로 여러분의 믿음과 기대에 달려 있습니다. 여러분이 다른 이들이 주님 앞에 한 명씩 한 명씩 오기를 기대한다면 그들은 한 명씩 한 명씩 올 것입니다. 여러분이 그들이 한 가정씩 한 가정씩 올 것이라고 믿는다면 그들은 한 가정씩 올 것입니다. 하나님의 구원의 범위는 가정입니다. 여러분은 이 범위를 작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. 우리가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길에 대해 분명하다면 우리는 불필요한 손실로 인해 고통받지 않을 것입니다. 하나님은 가정을 단위로 취하십니다. 만일 하나님이 한 사람을 얻으신다면 그 가족이 몇 명이든 관계없이 그분은 온 가족도 얻으셔야 합니다. 가족의 머리가 되는 사람은 온 가정을 주님께로 이끌어야 할 근거를 가져야 하며 그들의 가족이 구원받도록 도와야 합니다.
가정의 구원은 가정의 기쁨을 의미합니다. 이것은 커다란 문제입니다. 하나님이 사람을 다루시는 것이 가정을 위한 것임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더 많은 축복을 체험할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약속을 붙잡기를 배워야 합니다. 주 예수님, 당신의 구원의 조망에 대해 좁아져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당신이 보시는 것처럼 가정의 중요성을 보기 원합니다. 개인이 아니라 가정이 당신의 구원을 받아들이고 즐거워해야 함을 알도록 나의 믿음이 자라게 하소서. 아멘.